그날 저녁 집에 들어와 보니 탁자 위에 달력이 놓여 있더라고. 분명히 원래 거기엔 없었던 건데 이상하게도 달력 한 페이지에 커다랗게 붉은색 펜으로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었어. 오늘 날짜였지. 처음엔 누가 장난친 건가 싶었어. 가족 중에 누가 그랬나 싶어서 방마다 돌아다니며 물어봤는데 아무도 그런 기억이 없다고 다들 고개만 저으시더라고. 묘하게 신경 쓰였지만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 뭐 어이없긴 했지만. 밤이 깊고 집에 모두 잠들고 난 뒤에도 나는 어쩐지 이상한 기분이 들어서 안 자고 달력을 바라보고 있었어. 그냥 낙서 같은 거겠지 하며 스스로 다독이다가 문득 붉은 원 안을 뚫어져라 쳐다봤는데 이상하게 보이는 거야. 멀리서 보면 단순히 동그라미인데 가까이서 보니까 거기에 무언가 작은 글씨로 깨알같이 써 있었어. 불을 밝히고 자세히 보니까 그 안에 내 이름이 적혀 있더라고. 갑자기 소름이 쫙 끼쳤어. 내가 그건 확실히 장난이 아니라고 느꼈거든. 그래서 냉큼 달력을 들고 쓰레기통에 집어넣어 버렸어. 그 괴상한 느낌을 더 이상 느끼고 싶지 않았으니까. 하지만 진짜 이상한 건 다음날 일어났을 때 시작됐어. 분명히 버렸던 그 달력이 다시 탁자 위에 그대로 놓여 있는 거야. 붉은 동그라미도 그 안에 쓰여있던 내 이름도 똑같았어. 겁에 질려서 이번엔 불태워 버리기로 마음먹고 달력을 들고 뒷마당으로 뛰어나갔어. 라이터로 불을 붙였는데 이상하게 불이 붙질 않는 거야. 아무리 해도 찢어지지도 타지도 않았어. 더 심각해지기 전에 경찰이라도 부를까 고민하던 순간 갑자기 귀 뒤에 숨소리가 느껴졌어. 왜 버리려 해? 아주 속삭이듯 낮은 목소리가. 분명히 뒤엔 아무도 없는데 말이야. 겁에 질려 뒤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어. 그저 바람 소리만 들릴 뿐. 그런데 방으로 다시 들어왔을 땐 달력이 다시 탁자 위에 놓여 있었고 붉은 원 이름은 하나 더 추가돼 있었어. 바로 우리 가족 중 한 사람이더라. 그 순간 나는 깨달았어. 이건 우리 집에서 시작된 일이 아니야. 어쩌면 너도 모르게 너희 집 탁자 위에도 그 달력이 놓여 있을지도. 오늘 날짜에 널 기다리면서.